살아났어요. 묻어주려고 데려갔는데 일어났어. 근데 아직 정신을 다 못 차렸나 봐요.
아,
귀엽다.
조금 멍해. 엄청 예뻐.
어, 다쳤나 근데?
다리가 아예 뒤로 꺾여가지고. 근데 움직인다.
아, 완전 저 돌아오는 거.
참새야?
몰라.
모르겠어.
아니 여기 앞에 유리창에 부딪혀서 얘가 기절해 있어가지고 데리고 들어왔는데 일어났어요. 아, 데리고 들어오지. 죽으려는 줄 알았는데 살아났어. 어떻게 데려가지? 근데 잘 못 나는 것 같기도 하고.
손으로 잡, 어?
아, 저 아예 다리가 뒤로 꺾였었어 그냥. 근데 살아났어.
참새가 아닌 것 같은데?
아, 근데 밖에 데려나가.
참새 같지 않죠?
근데 밖에 아 이제 다리 움직인다 둘 다.
그죠? 얘 천연기념물처럼 생긴 것 같아.
어머 어떡해.
일단 불을 꺼갖고 시야를 어둡게 만든 다음에.
오, 씨. 아우, 씨.
또 부딪히고 기절하는 거 아니야?
일로와, 내려와. 나 앵무새 살라 그랬는데. 찾았다.
아우, 씨. 아이씨, 확 잡을 수도 없고.
내가 잡을게. 이거 들어봐. 나 찍을게. 어디 갔어요?
저 창틀에 앉아 있어. 아 저기 문 열어주면 나가겠다. 문 열어줘, 문 열어줘. 갔어, 갔어? 갔어? 어, 오케이.
아, 잡을라 그랬는데.
아니, 내가 손을 확 잡으면.
나갔어요.
새가.
네.